우리 NC 다이노스는 이번 주 롯데자이언츠와 케이티 위즈를 불러들여 홈 육 연전을 치릅니다. 그 첫 단추가 될 낙동강 시리즈 첫 번째 경기, 이형범이 박세웅을 상대로 프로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이형범은 이번 시즌 열 경기의 구원 등판에 십육 점 이 이닝을 실점 없이 책임지며 평균 자책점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스터 제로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투심과 체인지업을 구사하면서 안타와 출루를 거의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이었던 오월 삼십일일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선발 정수민의 뒤를 이어 데뷔 이후 가장 긴 이닝인 사 점 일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투구수는 쉰여섯 개에 불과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아웃카운트를 빠르게 잡아간 게 매력적이었다며 이형범의 투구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우리 타선이 상대할 롯데 선발 박세웅은 이번 시즌 열 경기에서 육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팔을 기록하며 팀의 실질적인 일 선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들어 제구가 안정화되며 구위 또한 상승했는데요. 주자가 모여도 장타를 억제하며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규정 이닝을 소화한 투수 중 유일하게 홈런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호투를 이어가고 있는 박세웅이지만 좌타자와의 승부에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안타와 출루, 장타 허용 등이 전반적으로 늘어났는데요. 우리 좌타자들이 최근 타격감이 좋은 만큼 중심 타선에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은 물론 득점권 상황에서도 해결사로서의 모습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